여기는 황금양복점인데요.
네.
특징이 있습니다.
음.
주렁주렁 메달이 많아요.
아, 그래요?
보시면은 금메달, 금메달, <laughs> 금메달.
아, 맞네. 아, 저는 그냥 이 마네킹에다가 디스플레이 한 줄 알았어요.
<laughs> 네. 음.
아, 금메달.
다 메달. 그리고 언제 어떻게 했는지 이 상장도 있고요.
아. 음.
그리고 어, 오래된 패션업계에 계신 분들은 다 최고 어른이라고 표현을 하십니다.
네. 음. 아, 최고 어른. 네, 그러면은 광주 패션업계의 우리 최고 어르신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만나보겠습니다.
네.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예, 여기 이 충장로 패션업계에서는 가장 큰 어르신이라고 하시는 김일락 장인님이십니다.
예,
예, 반갑습니다.
예, 예, 반갑습니다.
아, 선생님, 들어와서 봤는데 메달이 되게 많아요.
예.
뭐, 올림픽 나가셨나요?
아, 저는 청소년 때 전국, 그러니까 세계 기능 경기대회가 있어요.
<laughs> 네.
양복 부분에.
아, 양복 기능 경기가 있군요.
예, 예.
네.
그래서 청소년 때 제가 지방 메달, 광주 메달, 금메달 따고 전국에 에, 매- 저 기능 경기대회가 있어가지고 거기에서도 에, 메달을 따서 대통령 상도 받고 또 그 다음에 기능사 어, 이 급.
음. 아. 오. 아, 그러셨구나. 음. 음, 양복을 만드는 기능사?
그렇죠.
네.
제가 이제 그 기능 경기대회에 나가서 이렇게 만드는 음, 시합을 해가지고 금메달을 땄어요.
아. 아, 양복을 만드는 시합이 있다니. 그 뭐 정해진 시간 안에?
아, 국제 기능, 예, 정해진 시간 내에 저희가 재단에서 이렇게 빨리 잘 만드는 것이
아. 아, 스피드하면서 정교한 그 기술이 있어야지만 딸 수 있는 메달을 여러 개 따신 그런 장인이십니다.
그렇죠. 예. 이제 거기에서 이제 금은 동메달을 따면은 세계대회에 가서 국제대회에 가서 한국이 항상 일 위를 하고 왔었어요.
아, <gasps> 음.
근데, 근데 저는 이제 나이 제한이 세계대회는 해서 못 가고 제가 어, 양복 분야에 한 사십오 년간 종사하면서 기능사 이 급, 일 급 이제 작품 활동해서 양복계로서는 이제 더 이상 이제 바라볼 것이 없는 박사학위 정도로 이렇게 돼 있죠.
아, 한국 대표로 일 위신 거예요? 아, 그러셨구나. 네. 아, 음. 아, 그러시구나. 와, 양복, 양복 업계에서는 정말 박사학위 따신 그런 분이시네요.
<laughs> 예, 예.
아, 그럼 선생님의 그런 양복만의 좀 뭔가 좀 차별점이라던가 내 양복은 이렇다 딱 얘기할 수 있으실 만한 게 뭔가 있을까요?
아, 그, 그러면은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명장 명인이고 하기 때문에 손님들한테 값, 아주 싼 저질은 복지를 권해질 못하지 않습니까?
네. 아, 네.
고급 복지를 권하고 또 신형으로 값도 좀 저렴하게 그래서 손님들한테 옷 잘 입고 맵시 좋고 잘 맞는 옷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어, 오래 입을 수 있도록 미를 창조하는 그런 양복점입니다.
음, 네. 음. 음. 아, 그러니까 두고두고 입어도 멋진 그런, 그런 변하지 않는 양복.
예, 변하지 않고, 예.
와, 선생님 이런 뭐 젊으셨을 때 막 상 타셨던 <laughs> 사진 보니까 와, 역사가 막.
아, 저것은 또 제가 어, 메달 자기 때문에 제 제자를 제가 가리켜서 또 지방 메달, 금메달을 딴 사진이에요.
아, 아, 그러시구나.
그래서 그때 당시 최인기 시장님이 저를 이제 또 지도상 줬던, 예, 예, 제 접니다.
네. 여기 가운데 선생님이신 거예요? 오, 젊으셨을 때 사진.
<laughs>
이야, 이, 요- 이분은 좀 유명하신 분인가 봐요?
저기는 이제 모델인데 제가 이렇게 옷을 해가지고 그 사진을 찍은 모델입니다.
아, 이렇게. 그러시구나. 네. 아, 또 이렇게 정말 이, 이 충장로 거리에서 양복하면 가장 어르신인 김일락 선생님을 만났습니다. 근데 들어보니까 이 충장로의 이 황금 양복하면은 워낙 유명해서 여기서 북적북적했다고 하는데 이 좁은 공간에서도 그때 당시 직원은 몇 명 쓰신 건가요?
예, 예. 아, 저는 저쪽 한금동에서 한 십오 년 영업을 하다가 그쪽은 이제 차가 못 들어가니까 이쪽으로 이 자리에 온 지가 한 이십오 년 됐습니다.
아, 네. 음, 네.
그때는 기성복이 판을 안 쳤기 때문에 직원이 한 대여섯 명 됐었어요.
음,
근데 지금은 이제 많이 이제 기성복 쪽으로 가고 젊은 사람들 쪽으로 가서 직원이 현재 저희 사 층에 공장에 두 사람밖에 그게 사용을 못하고, 예, 그렇죠.
아, 네. 아, 아, 사 층에 공장이 따로 있구나.
여기는 협소하기 때문에 공장은 거기도 우리 기술자가 금메달 딴 애가 어, 상의를 만들고 바지도 한 오십 년 어, 경력자가 지금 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예. 아, 음, 와. 아, 그런 분들이 재단하면 그냥 딱 각 나오겠네요.
그렇죠.
딱딱딱 해가지고, 네.
또 더군다나 기술자들이 제가 기능 올림픽 대회에 메달을 딴 기술자이기 때문에 조금만 잘못해도 탁 한눈에 봐버리면은 아니까 기술자들도 더 잘 만들고 꼼꼼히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
음, 아, 예, 이런 황금 양복점. 우리 충장로에도 다시 한번 또 황금기가 왔으면 좋겠다. <laughs> 이런 생각이 드네요.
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, 선생님.